안녕하세요. 흙수저 출신 크리스탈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들에게 아주 좋은 소식을 하나 전해드릴게요. 오늘 제 말이 틀리거나 사실이 아니면 구독 취소하셔도 됩니다. 그만큼 자신 있습니다. 이미 소통방에서 참여하고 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얼마 전에 저희 채널에 좋은 제안이 왔었어요. 우리가 알만한 거래소에서 무료로 airdrop을 해준다고 연락이 왔었는데 저는 조금 이런 것들에 보수적인 편이라 제안은 감사드리오나 생각 좀 해보겠다고 했거든요. 근데 이메일로 제안서를 주셔서 확인을 해보았는데 제가 일전부터 유심히 보고 있던 코인을 무료로 airdrop을 해준다라는 내용이 있었어요. 그때 이메일을 보자면 안녕하세요 크리스탈님, 제안서를 보내드립니다. 대한민국 넘버원 가상화폐 거래소 비디 누구누구 이사님이 보내주셨는데 이메일 내용을 보자면 이번에 거래소 신규 이용자 유치 목적으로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크리스탈님 채널을 보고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는 사람이라 생각해서 좋은 제안을 드린다고 말씀하셨어요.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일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airdrop 이벤트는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준다라고 써있어서 여기서 제가 또 의심을 했거든요. 제가 선한 영향력으로 구독자님들에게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는 하지만 제가 또 잘못된 정보를 드려서 구독자님들이 피해를 입으시면 안 되니까 엄청 신중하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첨부 파일로 보내주신 제안서를 딱 열어봤는데 제가 유심히 보고 있던 코인을 무료로 주시더라고요. 그때 당시 약 십만 원 정도 되는 정도의 수량을 주셨었거든요. 그래서 아 그냥 airdrop을 무료로 준다고 하니까 구독자님들에게 어차피 가입만 하면 준다고 하니 airdrop 물량 무료로 받으시고 손해볼 거 없으니까 오 분 정도 투자해서 받아가시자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리고 제가 유심히 보고 있던 코인이기도 했으니 이상한 코인이 아니니까 믿져야 본전이겠다 생각하고 그때 저희 소통방에서 원하시는 분들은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코인이 바로 월드코인이었거든요. 이메일을 받은 시점이 이월 육일이었고 제가 확인하고 구독자님들에게 십 일경에 알려드렸었는데 역시나 제 관점이 딱 맞아 들어갔더라고요. 월드코인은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데 보시면 이월 십일경부터 상승을 했거든요. 정말 운이 좋았던 게 저희가 airdrop 받자마자 바로 막 상승을 하였고 그때 월드코인이 홍채인식이다, 에이아이 대장코인이다 하면서 월드코인이 어마어마하게 상승했던 구간이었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빗썸 상장할 때 만 사천오백 원 부근까지 급등했었고 적어도 상단에 물려있는 만 사천오백 원 부근까지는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으니 이거 매물대 해소하고 상방 돌파할 거라는 기대심리 때문에 약 십 퍼센트 정도 더 오르는 만 오천삼백 원 부근에서 정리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제 관점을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십만 원 정도 되는 airdrop 물량을 무료로 받고 보유하고 있으시다가 사백 퍼센트 정도 상승했을 때 수익으로 만들고 나왔습니다. 대부분 그냥 공짜니까 둬야지 하고 두셨다가 이십에서 삼십만 원 수익을 얻어가셨는데 제가 airdrop 받은 월드코인에 대해 또 브리핑을 해드리면서 저와 관점이 비슷한 몇몇 분은 약간의 더 시드를 투입해서 아주 쏠쏠하게 드신 분도 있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의 소중한 자산을 어떻게든 지켜드리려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조금 귀찮더라도 몇 번의 검증을 통해서 확실한 정보만 드리려고 하잖아요. 다들 믿고 따라와 주시니까 편하게 수익을 얻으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도 저희 채널에 좋은 제안이 왔는데 이전과 마찬가지로 무료 airdrop 물량을 주더라고요. 제가 몇 번 검토해서 보니까 나쁘지 않더라고요.
이번에도 제가 공부하고 있던 코인을 무료로 airdrop을 해준다고 하니까 이번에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기존에 올랐던 월드코인처럼 단기간에 크게 상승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제가 airdrop 어떻게 받는지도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편하게 무료로 받아가시고 어차피 무료로 받은 거니까 받자마자 바로 파셔서 용돈 챙겨가셔도 됩니다. 제 관점 믿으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같이 공부하시면서 월드코인처럼 크게 수익 한번 얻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Airdrop 받는 방법은 영상 댓글로 airdrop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 비밀 댓글로 신청서 링크를 보내드릴 건데 신청서 작성해주시면 순서대로 어떻게 무료로 airdrop 받는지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제가 무료로 이런 좋은 정보들 드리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정보 놓치지 않게 가져가시고요. Airdrop은 하루 선착순 오십 명 한정으로 소진이 될 때까지 무료로 드릴 겁니다. 만약에 airdrop 이벤트가 끝난다면 영상을 내릴 테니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아직은 대상자가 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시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비밀 댓글을 남겨드리다 보면 조금 늦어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제 채널을 꾸준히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은 혜택을 좀 더 드려야겠죠? 제가 airdrop 해주는 곳에 잘 말해서 선착순 물량이 아니라 백 퍼센트 다 받으실 수 있게 해드릴 건데 코인 투자를 하시는데 맨날 손실만 보고 답답하시죠? 정말 기본적인 이야기이지만 코인으로 대박 수익을 얻으시려면 딱 두 가지만 지키시면 됩니다. 바로 리스크 관리와 정확한 타점인데요. 뭐 당연한 소리를 하냐고 하실 겁니다. 얼마 전에 소통방에서 솔라나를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다고 말씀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제가 시월경에 솔라나 코인을 추천을 해드렸는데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소통방에 있는 다른 구독자님들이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었으면 수익이 엄청날 것이라면서 아직까지 팔지 않았을 리가 없다고 믿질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캡처를 보내주셨는데 정말 대단합니다. 육백이십육 퍼센트 수익률에 평가손익만 일억 가까이가 되네요. 천오백만 원 정도 매수하셨는데 진짜로 시월에 추천해드렸던 평단가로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이때 시월에 솔라나가 오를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해드린 이유가 이때 솔라나가 평소와 다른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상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당시 전체적으로 시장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유독 솔라나만 계속해서 거래량이 발생이 되는 것을 확인을 했죠. 그래서 그때 당시 솔라나가 상승하는 이유를 분석하면서 자료를 모아보았는데 솔라나가 이렇게 상승하는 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이 어마어마하게 거래량이 터지고 있더라고요. 그럼 당연히 자연스럽게 모체인 솔라나의 transaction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큰 상승을 만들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죠. 그래서 제가 그때 솔라나 매수하고 장기적으로 보시면 과거 이십만 원을 다시 한번 돌파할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저도 한 이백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 얻고 도저히 못 참고 팔고 나왔는데 이분은 인고의 끝에 달콤한 열매를 수확하실 수 있으셨겠네요. 추천해준 사람보다 더 드셨다니 반성해야겠습니다. 닉네임을 보아하니 사과농장 하시는 분 같은데 앞으로도 코인도 사과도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투자회사 블랙록에서 이더리움 기반인 비들 펀드를 출시하면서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들이 크게 상승할 것이라 판단되어 폴리메쉬를 추천을 드렸었죠. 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해서 이분도 이천만 원 투자해서 이천육백만 원이라는 거금을 얻으셨고 이분은 운영자산이 좀 작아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세이코인 추천드렸을 때 이백만 원 정도 투자하셔서 백삼십오만 원이라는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네요. 지금은 시드가 작아 수익금이 작은 건데 꾸준히 따라오시면서 시드를 늘려가시면 수익금은 더 커질 테니 조급해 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도 남들이 모르는 정보를 먼저 알거나 내부 정보를 받는 그런 루트들은 없습니다. 그러나 투자라는 것은 어차피 시장의 심리이고 호재로 작용될 수 있는 뉴스들이 나오면 빠르게 분석해서 뉴스를 통해 상승할 좋은 코인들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 제가 많은 돈을 잃어봤기 때문에 이런 것들 선험적인 경험으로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잘 아는 것뿐입니다. 제가 코인 투자를 성공하시려면 리스크 관리와 정확한 타점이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악재가 있어서 떨어지는 코인들은 빠르게 손절해야 합니다. 그냥 빠지는 거겠지 하고 지켜만 보고 대응을 안 한다면 위믹스와 루나코인처럼 큰 손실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손실 본 금액은 다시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손실을 원복시키면 됩니다. 그 대응만 잘한다면 계좌는 꾸준하게 우상향을 할 것이니까 전략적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우리 하루 이틀 투자하실 거 아니잖아요? 일확천금을 노릴 거면 로또나 경마장, 카지노에 가는 게 코인 투자하는 것보다 백 배는 나을 겁니다. 투자는 요령이 아닌 대응입니다. 손실이 커지면 커질수록 복구해야 하는 그 금액도 커집니다. 적게 잃고 많이 따는 투자 습관을 만드셔야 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이쪽 세계에 머무르면서 항상 느끼는 게 소통방에서 구독자님들이 해주시는 말씀들이 저는 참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보람도 느끼고요. 제가 딸 같아서 잘 챙겨주시는 것 같은데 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 자랑을 좀 하자면 이분은 제가 추천해드린 것으로 육백만 원 정도 수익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따님분께서 결혼 준비해서 돈이 부족하셨는데 조금 편해지셨다고 하면서 감사하다고 말씀을 주셨죠. 저도 결혼 준비해야 하는데 열심히 더 모아보겠습니다. 또 이분은 맨날 수익은 작게 먹고 손실을 크게 봤는데 제가 드리는 브리핑 보면서 흔들리지 않고 매매하시면서 이번에는 크게 드셨다고 이렇게 감사하다고 메시지 주셨었네요. 그리고 이분은 정말 방에서 항상 활동도 잘하시고 인사도 꼬박꼬박 해주시던 분이라 기억이 남는데 얼마 전에 천만 원으로 시작한 투자금이 칠 개월 만에 사천팔십만 원이 되었다고 감사하다고 메시지 주셔서 정말 뿌듯했습니다. 저희 방에 투자를 기존에 했다가 실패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항상 잘못된 투자 습관과 욕심 때문에 돈을 잃으셨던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분도 해외 선물로 크게 잃으셨던 분인데 이날 대출금 하나 정리했다고 감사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저한테 보답할 건 구독과 좋아요 뿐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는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셔도 되니까 너무 미안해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 데모도가 뭐죠? 뭔지 모르겠는데 여튼 현장 일을 하시는 분인가 봅니다. 일하시다 다치신 건지 그냥 마음 편하게 하루 일당만 벌자라는 마음으로 시작하셨는데 다행히도 잘 따라오시면서 일당은 벌고 계셔서 마음이 조금 놓이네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소통하면서 꾸준하게 수익이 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자 여러분들도 제 영상 꾸준히 보시고 공부하시면서 성공적인 투자 습관을 만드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보고 있는 좋은 관점 그리고 쏟아지는 뉴스 속에서 상승의 가능성이 큰 코인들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많은 코인 중에서 옥석만 잘 가려낼 수 있다면 아무런 정보 없이 불나방처럼 매수하시는 것보다 더 높은 확률로 성공적인 투자 결과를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희 소통방은 제 채널 구독자분들만 입장하고 있습니다. 외부 광고쟁이들 때문에 선별해서 입장시키고 있는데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소통방이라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세요. 소통방 들어오는 게 부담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제가 좋은 종목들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완료했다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구독하셨는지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하루에도 많은 분들이 메시지 주셔서 제가 간혹 빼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연락 못 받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람이 뜹니다. 그러니까 구독하신 분이 맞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게 영상 댓글로 메시지 보내주신 번호 뒷자리 네 자리와 응원 댓글도 함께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